정말 축하해요. 부부 중 이 띠 있으면 말년 재물복 터진답니다. 가운데 복주머니 톡톡 두드리고 재물복 듬뿍 받아가세요. 제 말 한번 들어보세요. 부부로 평생 함께 살아간다는 건 단순히 인연이 아니라 운명이지요. 서로의 운이 섞이고 기운이 이어지면서 누군가는 복을 불러오고 또 누군가는 그 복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죠. 오늘은 그 중에서도 말년에 재물복이 폭발하는 띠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 해요. 특히 부부 중 한 사람이라도 이 띠라면 집안의 재물운이 말년에 들어 크게 터집니다. 정말 축하해요. 삼 위는 용띠예요. 용띠는 하늘의 복심을 읽는 능력을 가진 띠예요. 젊을 땐 기복이 많지만 오십 대 이후부터 금전의 물길이 트이죠. 부부 중 한 명이 용띠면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돈의 기회가 생깁니다. 이 위는 소띠예요. 소띠는 묵묵하지만 가장 안정적인 재물운을 가진 띠예요. 특히 부부 재산을 불릴 때 투자 감각이 뛰어나 늦게 피는 재물복의 대표입니다. 육십 대 이후에 집안 살림이 단단해지죠. 일 위는 돼지띠예요. 돼지띠는 타고난 복덩이입니다. 돈의 흐름을 잘 타고 사람의 인연으로 재물을 불러와요. 특히 부부 중 돼지띠가 있으면 집안의 재물 창고가 말년에 활짝 열립니다. 퇴직 후에도 수입이 끊이지 않는 황금띠예요. 결국 부부의 복은 함께 쌓는 거지요. 누가 어떤 띠든 두 사람이 한마음으로 서로를 믿고 응원할 때 그 복이 배로 커집니다.